윤성이 오늘도 엄마랑 재밌는 주판 해볼까요?
네.
첫 번째 문제. 3 더하기 4는?
정답 나왔어요.
정답은?
7.
정답! 다음 문제. 5 더하기 3은?
4.
3.
3은 8.
네. 정답! 다음 문제. 8 더하기 4는?
12.
어떻게 12가 나왔나요? 설명해 주세요.
네.
네.
8 더하고 10 더하기 6 뺐어요.
네. 아, 8을 올려주고 4를 더해야 되는데 못 더하니까 10을 올리고 뒤에 1자리에는 6을 빼줬군요.
네. 네. 네.
정답은 12.
네.
정답! 다음 문제. 5 더하기 8은? 5 더하기 8은?
13.
어떻게 풀었어요? 설명해 주세요.
네.
네.
5, 8, 5 더하고
네. 네.
몇 돼야 되는데
8을 더해야 되는데 못 더하니까
못 더하니까 10 올려주고
10 올려주고 네.
그리고 5 빼고 3 올려주겠어요.
5 빼고 또 1 올려줘서 3이 됐군요.
네.
정답은
13.
13. 정답. 다음 문제. 15 더하기 15는 어떻게 했어요?
30 됐어요.
30이 됐어요.
네.
어떻게 해서 풀었어요?
15 올리고
네.
10 올리고 10 올리고 5 뺐어요.
네. 네. 아, 5를 뺐어요.
네.
띵동댕. 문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25 더하기 25는?
5 더하기 25 못하니까 50 대주고 40 빼주고
네. 그리고 뒤에 5는 빼주고.
뒤에 5는 빼주고.
그러면 25 더하기 25는 뭐예요?
50.
50 정답.
12개요.
자, 그 다음 문제는 13 더하기 17은?
17 못하니까
네.
10 올려주고
네.
3 빼주고.
네. 정답은?
30.
30 정답.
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까지 꾹.